봉쌤, 봉쌤, 과학교실! 음. 안녕하세요. 봉쌤 과학교실입니다. 짜잔! 오늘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운동장 흙과 화단 흙은 어떻게 다를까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활동 삼! 식물이 잘 자라는 흙 찾아보기입니다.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 우선 이렇게 운동장 흙이 있고요. 화단 흙이 있답니다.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는 이 운동장 흙과 화단 흙에 넣을 물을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숟가락, 이 숟가락으로 이 물을 떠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젓가락입니다. 휘, 휘, 휘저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물과 요 맑은 물을 이 운동장 흙과 화단 흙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봉쌤이 미리 부어놓았습니다. 우선 선생님이 이 젓가락으로 휘휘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젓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깨끗하게 다시 한번 화단 흙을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그렇다면 실험 결과! 이 실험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화단흙과 운동장 흙을 휘휘 저어본 후에 십 분이 지난 다음에 한번 숟가락으로 떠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운동장 흙은 어땠어요? 별로 뜬 게 없죠? 맑은 물 같죠? 하지만 이 화단 흙은 어땠어요? 굉장히 뿌옇고 그 위에 뭐가 둥둥 떠 있고, 그렇죠? 약간 지저분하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운동장 흙 어때요? 맑죠? 그리고 이번에는 오, 화단 흙 보세요. 뿌옇고 뭐가 둥둥 떠있죠? 그렇다면 이건 이렇게 둥둥 떠있는 건 뭘까요? 여기서 과학적인 용어가 나옵니다. 과학 용어, 부식물입니다. 이 화단 흙에서, 화단 흙에서 발견된 이렇게 둥둥 떠있는 약간 뭐 뿌리도 있고 식물 뿌리도 있고 뭐 썩은 나뭇잎 같은 것들, 이렇게 둥둥 떠있는 것들, 지저분한 것들, 사실은 지저분한 것들이 아니라 이것은 부식물이라고 합니다. 이 부식물, 그러면 이 화단 흙에 있는 둥둥 떠있는 이 부식물은 식물이 매우 매우 좋아한답니다. 한마디로 식물이 먹는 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밥 좋아하잖아요. 배고프면 밥을 막 먹죠. 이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식물의 뿌리가 이 둥둥 떠있는, 화단흙에 둥둥 떠있는 이 부식물을 막 먹습니다. 그래서 키가 쑥쑥 자라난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식물이 좋아하는, 식물이 좋아하는 밥, 이것을 우리는 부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식물은 어떤 흙을 좋아할까요? 운동장 흙을 좋아할까요? 아니면 화단 흙을 좋아할까요? 당연히 화단 흙을 좋아하겠죠? 오늘의 실험 역시 성공입니다. 안녕.